안녕하세요. 인생100세 주치의입니다. 오늘은 하버드 의대의 세계적인 장수 연구자 데이비드 싱클레어 박사의 특별한 습관과 연구 성과를 바탕으로 우리가 어떻게 더 젊고 건강하게 살 수 있는지 알아보려 합니다. 데이비드 싱클레어 박사는 노화의 종말의 저자로 자신의 생물학적 나이가 실제 나이보다 10년 이상 젊어졌다라고 말합니다. 실제로 그는 50대 중반이지만 혈액 검사 지표, 즉 혈당, 염증 수치, 호르몬, 혈액 세포 조성이 대부분 20대 수준이라고 밝혔습니다. 그렇다면 그는 어떻게 이런 변화를 만들었을까요? 오늘은 싱클레어 박사가 직접 실천하는 6가지 습관과 그 배경이 되는 과학적 연구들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습관, 오일풀링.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코코넛 오일로 입을 헹굽니다. 약 20분 동안 입안을 가볍게 가글하듯 오일을 머금고 있는 것이죠. 이 방법은 인도 전통의학에서 유래한 민간요법으로 입속의 세균과 독소, 플라크를 줄여 구강 건강을 돕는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과학적 근거는 아직 제한적이지만 실제로 많은 사람들이 구취 개선과 잇몸 건강 유지에 도움을 받았다고 보고합니다. 두 번째 습관, 레몬을 넣은 따뜻한 물. 그는 아침마다 따뜻한 레몬 물을 마십니다. 수분 보충과 함께 비타민C, 그리고 가벼운 해독 효과를 기대할 수 있죠. 전문가들은 레몬 물이 기적의 약은 아니라고 말하지만 하루의 시작을 수분으로 채우고 위를 깨우는 좋은 습관임에는 분명합니다. 세 번째 습관, 무독성 치약. 싱클레어 박사는 불소가 없는 천연 성분의 치약을 씁니다. 치과학계에서는 불소가 충치 예방에 효과적이라고 하지만 그는 장기적인 독성 가능성을 피하기 위해 무독성 치약을 택했습니다. 핵심은 자신의 몸에 맞는 안전한 생활 습관을 찾아가는 것이라 할 수 있습니다. 네 번째 습관, 딸기류가 들어간 요거트. 그는 아침 식사 대신 소량의 요거트와 블루베리 같은 딸기를 먹습니다. 베리류에는 레스베라트롤이라는 항산화 물질이 풍부합니다. 이 성분은 바로 싱클레어 박사가 2006년 네이처에 발표한 유명한 논문에서 다룬 물질이기도 합니다. 레스베라트롤은 시르투인이라는 유전자를 활성화해 DNA 손상을 막고 세포 수명을 늘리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한다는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즉, 매일 먹는 작은 한 컵의 베리가 노화 연구의 핵심과도 연결되는 셈입니다. 다섯 번째 습관, 말차. 그는 커피 대신 말차를 마십니다. 진한 녹색의 말차에는 카테킨과 EGCG라는 항산화 성분이 풍부해 염증을 줄이고 면역력을 강화합니다.
특히 위암과 대장암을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된다는 연구들도 있습니다. 또한 말차는 정신을 맑게 하고 집중력을 높이는 데도 탁월합니다. 여섯 번째 습관, 서서 일하기. 싱클레어 박사는 아침 루틴을 마친 후 반드시 스탠딩 데스크에서 일을 시작합니다. 종일 앉아있는 습관은 새로운 흡연이다라는 말처럼 장시간 앉아있는 생활은 당뇨, 심혈관 질환, 비만, 우울증 위험을 높입니다. 반대로 서서 일하면 혈액순환이 원활해지고 몸의 대사가 활발해져 건강 수명 연장에 도움을 줍니다. 과학적 근거 간헐적 단식과 노화 연구. 이 습관들 뒤에는 과학적 연구들이 뒷받침됩니다. 2019년 NEJM에 실린 대표 논문에 따르면 간헐적 단식은 세포의 자가포식 작용을 촉진하고 인슐린 감수성을 높이며 염증과 산화 스트레스를 줄여 노화를 늦추는 효과가 있다는 것이 확인되었습니다. 또한 2017년 Cell Metabolism 논문에서는 간헐적 단식이 장내 미생물 환경을 개선해 지방 대사를 돕고 비만과 대사 질환을 예방한다고 발표했습니다. 싱클레어 박사는 이렇게 말합니다. 노화는 피할 수 없는 운명이 아니라 관리할 수 있는 질병이다. 그리고 우리의 미래 건강의 80%는 매일 생활 습관에 달려있다. 즉, 특별한 약을 먹지 않아도 우리가 선택하는 작은 습관들 중 아침에 마시는 물, 앉아있는 시간, 먹는 음식의 간격이 우리의 생물학적 나이를 되돌리고 100세까지 건강하게 사는 비결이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은 데이비드 싱클레어 박사의 6가지 아침 습관과 그의 연구를 통해 밝혀진 과학적 근거를 함께 살펴봤습니다. 여러분은 이 중에서 어떤 습관을 당장 실천해보고 싶으신가요? 오늘부터 작은 변화 하나라도 시작해보세요. 그것이 바로 젊음을 지키는 첫걸음이 될 것입니다. 오늘도 데이비드 싱클레어처럼 행동해보기 실천을 통해 건강해지는 습관을 만들어보면 어떨까요? 오늘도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를 응원하겠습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